재명나고 방망고 고개 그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저는 아르바이트 일 거예요. 지금 저는 방학 어, 일주일 어, 그리고 생각 아르바이트 좋아요. 하루 아르바이트요.
단기 알바가 많이 나오는데 어, 전화하면 다 구했어 사람들.
네.
아, 요즘 한국 경기가 어려워가지고 알바 자리도 구하기 힘들어.
네.
설거지 알바 이것도 당근 알바 올라오자마자 오 분 만에 전화해가지고 어, 어, 채용됐네요.
네. <laughs> 발라래. 어, 아르바이트 어, 일하고 한국에서 돈 아, 만약에 아, 라오스보다 음, 돈 많이 <laughs> 벌어.
와.
라오스 옛날에 저는 그리고 언니 아르바이트 하루 이거 삼천 원, 사천 원 하루 많이 힘들어요. 하지만 한국에서 하루 이거 십만 원, 십만 원 많이 있어요.
오늘 설거지 알바 하루 일당 십만 원, 아홉 시부터 어, 다섯 시까지.
네. 네. 괜찮아요.
음.
음, 전, 아, 라오스 한 달 월급.
<laughs>
<laughs> 괜찮아요. 좋아요.
음.
같이 보자, 여러분. 오늘 어떻게 아르바이트 일지 가자. 여기 용인 예술과대학교예요. 저는 여기 한국어 배우기 여기 여기. 아, 요즘 뭔가 올라가다. 어제 저는 마트 가서 보다 와. <laughs> 계란 한 판 이거 아, 구천 원. 아, 많이 비싸다. 앞으로도 아, 만약에 물건 비싸다. 어, 어떻게 생활 우리 <laughs> 오빠.
아껴 써야지.
<laughs> 라오스 가 <laughs> 같이 엄마.
아, 라오스 가서 살아야 되나?
<laughs> 괜찮아요. 라오스 밥 있어.
음.
아, 무서워요. 이거 뭐지? 저는 이나고 같이 귀신 맞아요? 와.
야.
어이.
와, 대체 그늘.
수수한 정성 들이오니 그저 산같이 받들어서 이터전이 명당에서 그저 이름나고 제명나게도도
와.
터전 아니 오라 그저 해동제자 그저 염나고 제명나고 방망국국에 그저 응성 떨어버리게 도화를 달라는 정성이오니 그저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찍어. 다 하고 난 찍으라고. 다.
어, 처음 봤어.
어, 처음 봐서.
이렇게.
귀여워.
아.
모든 걸 그저 살아 사해 주시면은 어찌하니 생활 인생을 자로 모두 소리가라. 정은 구장전의 여문을 닫고 인을 지켜고 경자로 모두 소리가라. 모두 소리가라.
이번에는 저기 하고 뭐라고
어제 카페 어디 가요?
저기 서남 가서 돼지 돼지 또 이거 해야 돼.
아, 네. 아, 오늘 아르바이트예요. <laughs> 아, 주인 선물, 아, 돼지고기 십 킬로그램 그리고 <laughs> 이거 많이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과일, 와. 아, 마음 좋아. 와우, 돼지 십 킬로그램 두 명 먹어 어떻게 먹어?
어, 뭐야 이거? 어우, 무거워. 아, 무거워. 뭐, 돼지를 이렇게, 아우, 뭘 이렇게 받아왔냐? 야, 이까지 하고. 이거 상추네. 이게 뭔데?
오늘 과일
이거 과일도 받았네? 과일아. <laughs> 이거 뭐 과자하고.
맞아.
이야. 박하사탕, 야. 이건 뭐, 돼지, 돼지야?
돼지.
와, 이거 엄청, 엄청 무거운데, 이거?
머리.
열어봐봐, 이거. 돼지를 받아왔네. 야, 돼지 어마어마한데, 이거. 하루 일당보다 이거 돼지값이 더, 더, 더 나가겠다, 이거. 야, 엄청 무거워, 그거. 와.
벌써 다 거의 이렇게 안 돼. 오늘 아르바이트 그리고 어, 집 주인 이거 보다 일 잘하다 그 선물 많이 있어요.
어. 어. 음, 일 잘한다고?
네.
음.
하지만 조금 무서워.
<laughs>
<laughs> 처음이가 한국을 스님이
왜, 왜 무서워? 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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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 두드리, 북 두드리더나, 북?
네, 뭔가 그러면 이제 좀 있어요.
굿하나 본데, 굿?
좀 했어요.
어? 오늘 이거 굿, 굿 했나 본데, 굿?
네.
와, 어떻게 아르바이트 점집어 가냐?
<laughs>
야, 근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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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리 먹어도 되나, 이거?
아, 괜찮아.
어?
괜찮아. 이거 건기보다 이거 스님 이거 간 이거 쭉 패 이거
응. 어.
퍽퍽 오 분 끝.
<laughs> 그래?
오 분 끝. 괜찮아요.
이거 먹고, 이거, 이, 이거 먹고, 이거 뭐야, 귀신 싫은 거 아이가, 이거?
아이, 그 싫어 없어요. 없어요.
어?
오빠 무서워요?
그래.
괜찮아요.
그래, 먹자. 어.
처음 이거 돼지 오십 퍼센트 선물 건희 오십 퍼센트 선물 할머니.
응.
아, 건기보다 아, 할머니 이거 아래 이거 할머니 앞에 이거 건기 거기다 아, 많이 있어.
어.
안 돼. 또 멀리 어떻게 요리하다 건기 안 돼.
응.
어, 아저씨 옆에 이거 불러 같이 그리고 같이 세 명 이거.
응. 어, 세 명이 하는 거야, 그럼?
네.
아, 그럼 삼분의 일이네.
네.
삼분의 일 갖고 왔네. 이거 어디야? 뒷다리?
네, 건기 이거 엉덩이.
어, 엉덩이 뒷다리 갖고 온 거야?
네.
아.
어, 처음 이거 머리 어떻게 먹어요?
아, <laughs> 머리, 처음에 머리 졌구나. 아, 이거 하루 일당, 이거 하루 일당 십만, 오늘, 오늘 십만 원보다 이게 돼지값이 더 나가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오늘 가서 뭐 했어?
설거지 조금 그리고 어, 집 청소 조금 그리고 그냥 앉아 보다 스님.
응. 응. 스님 염불, 염불해?
네.
응.
서, 스님 노래 맞아요.
응.
스님 노래 막 나모두 사보카바라도 땅땅땅 그냥 보다.
어. 안 무섭더라?
안 무서워요.
음.
라오스 더 무서워요. 한국 한국 괜찮아.
더 무서워? 음.
왜? 구실 한국 이거 건기 라오스만 몰라요. 통과.
아.
<laughs> 맞아요, 오빠.
어, 맞아. 어, 수고했어.
네.
음, 고생했어.
수박 이거 한 봉 이거 크다. 건깃배. 네, 이거 무.
어, 수박 줬구나.
네, 무거워요.
어, 와, 이거, 이거 요즘에 배 비싼데, 이거. 야.
음,
어, 이거 뭐 망고도 있네?
망고.
헐, 이거 망고 비싼데, 이거? 야, 토마토에다가. 참, 와. 원래 이거 굿, 굿 이거 하면 원래 이거 과일 이거 음식 이거 좋은 거 하거든, A급.
네.
상당히 최고, 최고급, 어, 최고급 한다, 원래 이거.
어, 진짜요? 음.
귀신한테 이거, 이거 뭐냐, 이거 굿하려면 이거 최고급으로 해야 돼, 이거.
이거 건깃보다 스님 이거. 아, 이거 책상 이거 저 이거 오 분 이거 끝.
음,
오 분 끝. 다른 다른 거 이거 다른 거 똑같이 아니요. 다른 과일 이거 저 괜찮아.
어,
귀신 왜 음식 많이 귀신 아직 안 먹어.
음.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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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이거 먹고 이거 귀신 싫은 거야, 이거.
어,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괜찮아.
이거, 이거 먹어도 되겠어, 이거 내가?
괜찮아요.
너, 이거 나 지금 못 일어나는 거 아니야? <laughs> 씻어, 오케이. 수고했어.
네.
음, 좀 이따 과일 깎, 배 깎아 먹자.
오케이.
음, 오케이.
네.
음, 수고했어.